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 사천 남해 하동 지역에 오니까 결국 이제 인구가 이제 감소하고 있는 게 문제고, 특히 뭐 사천은 그나마 이제 뭐 항공우주 산업이 이제 조금 기대를 많이 걸고 있는 상황인데, 남해 하동 지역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그 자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가 결정적으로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좀 인구가 감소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. 보니까 이제 여기 그래도 남해는 대학은 있긴 한데, <laughs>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육과 사실 이제 뭐 의료 문제 그리고 또 교통 문제 뭐 이런 세 가지가 이제 좀 접근성을 좀 많이 이렇게 낮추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. 그래서 학교 문제도 그때 우리 유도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한번 내용을 좀 들여다봤어요. 근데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전체적인 그 광역 단위에서의 그 교육 경비가 어떻게 지원되는지 현황을 좀 들여다봤더니 이렇게 전남하고 경남이 전반적인 재정 자립도가 비슷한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전남이 조금 더 낮죠. 낮은데도 불구하고 그 전남 지역의 이 교육 경비 보조금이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원인이 뭔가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무상급식이죠. 그래서 거기는 고등까지 이제 무상급식 지원하는 사례들이 이제 많이 있고 해서, 근데 뭐 사실상 경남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이전 도지사가 <laughs> 예, 무상급식을 이렇게 좀 차단하면서 교육경비 보조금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또 기초 단위로 들어가서도 교육경비 보조금을 봤더니 그때 지적해 주신 게 이제 그 행안부 차원에서 이제 시행령으로 재정 자립도가 이제 직원들의 인건비를 편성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되면 교육경비 보조금을 아예 편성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시행령이 이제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 시행령은 우리나라의 이 경제 규모에 비춰봤을 때 선진국을 지향하는 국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. 교육은 재정 자립도가 낮아서, 아니 높아서 쓸 수 있는 남은 돈을 쓰는 게 아니고 이거는 국가가 사실 투자를 해야 되는 돈인 거죠. 그래서 그리고 오히려 재정 자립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 교육의 투자 비중을 더 중앙정부 차원에서라도 해주는 것이 사실상 맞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안행부에 그 문제 제기를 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들은 거는 시행령 개정 의지가 있다. 예, 이 정도까지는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편성 자체를 그 시행령에 의해서 못하게 하는 것은 좀 개선이 될 것 같고요. 근데 좀 특이했던 게 남해는 그래도 조금 했어요.
예. 그러니까 400만 원, 300만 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건 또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자료를 도대체 그 몇백만 원은 왜 했고 어떻게 했고 어디다 썼는지 다시 이제 자료를 요구해 놓은 상태고요.
뭐 했고,
뭐 하동은 아예 0원이고, 예, 2006년부터 0원입니다.
영원이고.
그래서 사천도 사실 규모가 굉장히 작은 편이고요. 그래서 그 정도 해서는, 근데 학교 수는 비슷하거든요. 거긴 30개고 여기도 30개인데 그래도 거기는 억 단위에, 거기도 좀 적죠.
음, 음,
학교 단위로 돌아간다 그러면 사실 몇백만 원 단위로 이렇게 돌아가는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 그 남해는 아예 뭐 그 같은 학교 수는 비슷한데 전혀 화장실 한 개도 개보수할 수 없는 상황이 직면해 있다는 게 그것도 2년 연속으로 이렇게 배정이 안 되는 거는 좀 심각한 교육 환경의 문제를 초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
음, 음, 음,
네, 만약에 이제 사실 기초 단위에서 어려우면은 도 차원에서라도 지원해 줄 수 있는 뭐 이렇게 경남도하고의 그런 조례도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구나라는 걸 좀 예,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서울시 같은 경우는 서울시 자체 조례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서울시 차원에서도 기초 단위로 내려주고요.
음,
그래서 구청 단위에서도 교육경비 보조금 통해서 자체 사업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, 제가 그쪽 사업은 좀 잘 아는 게 저도 그쪽 그 사업에 인발브돼서 같이 교육 콘텐츠 개발을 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 서울시 같은 경우는 기초 단위로 뿌려주면 기초 단위에서 좀 잘하는 데가 은평구예요. 예, 은평구는 그래서 아예 그 마을 네트워크하고 같이 교육 콘텐츠 개발을 하고 그래서 그런 공모 대회를 합니다.
음, 음,
그러면 학교 단위에서 참여해서 거기에서 마을의 그런 콘텐츠들을 선택해서 그 교육 콘텐츠로 수용하면 교육비를 지원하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아예 마을 공동체와 그 학교와 그다음에 기초 단위 이제 그 기초단체가 같이 예, 3자가 이 교육 문제를 조금 더 수준을 높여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그 워낙 모범 사례여가지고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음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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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서울시는 그것도 부족해서 서울시 차원에서 또 별도로 광역 차원의 교육경비 보조금을 조례를 만들어서 또 별도로 지원해 줍니다.
음,
그래서 시설비는 거의 서울시에서 나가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 무상급식도 조금 더 확대하는 쪽으로 이렇게 지원이 나가고요.
음,
그래서 그것과 비교했을 때 이제 지금 경남의 현실이 참 여러 가지로 교육 문제에 있어서 지방 정부가 그 취하는 태도는 정말 심각한 수준이죠.
음, 음,
그래서 이게 뭐 저희가 이번 지방 그 선거를 통해서 좀 경남도 바꾸고 또 남해도 바꾸고 해서 교육 문제만큼은 그 어떤 것보다 의료나 교육 문제 이런 거는 이제 우선 투자의 영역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어쨌든 말씀해 주시는 현장의 얘기를 좀 듣고 또 국회 차원에서 하반기에 이제 저도 뭐 2년 됐는데 이제 올해 3년 차 국회 이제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예결위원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이제 예결위원을 저도 이제 좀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원래는 얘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들어가면 이제 지역 그 예산을 좀 적극적으로 좀 그 예결 그 예산 편성하는 과정에서 좀 의견을 피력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의견을 많이 주시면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뭐 이제 학부모 여러분들 하실 말씀.
네.